안녕하세요.
바!
와, 와, 이렇게 우리
어, 오프님을, 오프, 이거, 그 영상 찍은 걸 두 번 한 것 같은데, 아, 기분 탓이, 기분 탓이겠죠?
아, 빨리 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아마도?
아마도 기분 탓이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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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도도도도도.
어, 잼민이가,
잼밍님이 오셨어요.
잼민님이 오셨는데, 좀 동생이 좀
동생 억까 때문에 다시 찍는 거랍니다. 하하.
만두를 먹고 싶은
난리를 부려서
어, 저 안 들어가졌어요.
사람 안 죽어요, 일단.
일단 치열한 경기를 보시, 보시고 계십니다. 누가 재민 형이고 누가 사과, 어! 말씀드리는 순간 사과님이 이겼습니다. 박수!
근데 죽은 게 아니세요.
어, 나 중계하고 있어. <laughs>
자, 하세요, 하세요, 해야 돼요.
나무가 중계를 하겠습니다. 네, 나무가 중계를 하겠습니다. 중계할게요.
어, 안 돼요, 안 돼요.
중지, 중지.
너만 그렇게 꿀빵이면 안 돼요.
<laughs> 지금 재민 형이, 오, 자, 그 스킬을, 와! 잼민님이 이렇게 이깁니다. 정말 비열하고 추악하게 이깁니다.
추악하다니.
예.
추악하다니.
네?
정말 비열하고 추악하게 이깁니다.
추악.
자, 시작! 너 민훈이가 자꾸 나와요. 지금 재훈이가 시비를 겁니다.
네가 시비를 걸었겠지. 내가 시비를 걸진 않았어.
무서워요. 아, 무서워요.
에이.
안 돼!
너의 인생은 끝이다.
안 돼.
안 돼!
퍼스피드만 믿었는데.
호스피드 그거 알 수가 없었어. 그렇게 좋진 않아. 초보자 여기긴 한데 그렇게 초보자
업글을 했어야 했는데.
실력이 좋아요.
업그레이드 했어야 더
게임 불불. 한, 한마디로 불불이라고.
여러분들 마크 이화 찍을까요?
아니요?
찍자고요? 알겠습니다.
예? 그런 말 한 적 없는데.
답점 너네 이거. 어이, 답점 넣어.
어차피 찍을 거였어요.
안돼!
이거 뭐예요? 무서워요.
죽겠네 이제 곧 있으면.
안 돼!
예언 좀. 곧 있으면 죽겠다 했는데 예언 집중.
어, 어, 재밌네.
그렇게 최민주는 사망을 하셨습니다. 넌 죽었어.
역시 재밌겠군.
넌 불쌍하다.
예언. 예언을 결국에 맞게 맞았네. 말 끝나자마자 예언이 죽었어.
자, 지금 보시는 순간 잼, 사과님과 잼미님이 싸우시고 계십니다.
아, 너 또 준비하고 있니?
잼미님이 그 스킬을 쓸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 잼미님 잘 막아내시는데요? 그에 비해 사과님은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가는, 오, 잼미님 말씀드리는 순간 잼미님이 공격적으로, 잼미님이 이겼습니다.
우리도 너무
결국엔 이거 뻔하죠?
니가 더 뻔해, 미안한데.
너무 뻔해요.
니가 더 뻔해. 딴딴따라라 딴딴딴딴딴딴딴
너무 뻔하게.
딴딴따라라 딴딴딴.
준비 시작한다!
어!
지금 잼미님과 재원, 아니 잼미님과 사과님이 싸우고,
뭐야, 죽었는데 저.
잼미님이 말씀드리는 순간 영 점 오 초 만에
좋아하네.
이거 이거 잼미님 견제 좀 해야겠는데요?
춤추기.
사과님, 잼미님 견제 안, 하, 안 하시나요?
이미 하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춤추기의 실력이다.
춤추기 실력이란요. 시작했습니다. 지금 잼미님이 어, 또 그 스킬을 써서 이깁니다.
또 춤춰야지.
이거 스킬 쓰는 수가 보스피드를 써야 될 것 같은데요.
춤을 춰야지.
춤을 춰야겠다고요? 이거 어디요? 어! 춤을 추시고 계십니다. 왜 그러고 앉아있으세요?
장난하는데요?
말씀드리는 순간 시작했습니다. 잼미님이 공격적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 스킬을 썼지만 지, 사과님을 막아내고 우승을 따냅니다.
이게 맞아? 왜 중계가 살짝 잘못됐는데요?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춤추 해야겠어요.
춤을 또 춰야겠다고요?
모든
봐야죠. 이건 봐야죠. 하하, 방해하기. 태양계.
네, 죽었대요. 슬럽 사기네.
갑시다, 갑시다. 지금 둘이 싸워. 또 그 스킬을 썼지만 막아냅니다.
누구 막아?
재원님, 아니 사과님 공격하시고 있습니다. 잼미님은 지금 공격적으로 나가고 있지만 사과님은 상당히 방어적으로 하고 계십니다. 결국엔 사과님이 이깁니다.
깔짝깔짝대다. 심지어 깔짝깔짝대다 죽었네.
깔짝깔짝대다 죽는 잼미님 어떠신가요, 기분이?
네, 진짜 깔짝깔짝하다 죽었어.
안 좋아요.
깔짝깔짝하다 죽는 게 참 보잘것없군요.
뭔가 이거 진짜 얄밉지 않아요, 이거?
그니까요.
이 춤 되게 얄밉지.
시작했습니다. 제가 쳤고요. 어, 자꾸 또 그 스킬. 아, 자꾸 잼민님 그 스, 스킬 두 개 가지고 계세요?
아니, 아니.
왜?
하나야. 바꾼 거야, 수거로.
아, 그래요?
응.
바꿀 수도 있구나. 하는 동시에 바꿀 수도 있나요?
못 바꾼 거야.
영차.
또 심지 않고 그냥 바꾼 거야, 하면서.
음. 훈련도 할게요.
물론 해봤자 죽을 것 같아.
훈련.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훈련.
뭐 해봤자 넌 계속 죽는 것 같아, 뭔가.
아, 아, 아닙니다.
뭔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야, 너무.
일 인칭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 스킬 좀 그만 쓰세요.
어, 제 마음인데요?
어? 님 스킬이에요?
내 스킬인데요?
어, 그래요?
어. 내 스킬.
바로 잼민님을 죽여버립니다. 이게 포스페이드의 힘이죠.
만약 포스피드가 잘 되면 능력치가 일본 것 같은데?
아! 아, 이거는 일 인칭으로 해서 포스페이드를 못 봐서 그렇습니다. 음.
넌 그냥 능력발이구나.
아, 그렇습니다. 음.
진짜 넌 다 능력발인 것 같아.
아예요. 근데 저 이거 포스페이드 은근 잘 써요. 올 때, 올 때 잼민이 형 아까 당황하게 하면서 죽였잖아요.
조용가 방심한 것 같아.
예, 잼민이 형 자꾸 방심하네요, 잼민님. 잼민님 왜 자꾸 방심하시죠?
그냥요.
그냥 열안요? 지금 말씀드리는 순간 지금 일 대일이 찾아왔습니다.
아, 느려졌어요! 느려졌어요!
바로 포스피드 쓰겠습니다.
안 났는데?
포스페이드 써봤자
지금 잼민님이 저희를 보고 계십니다.
가까이 갚는 게 나을 것 같은.
싸워! 아!
약한데?
어,
이게 너무 약한데? 한 명은 실력 쓰면 죽고 한 명은 그냥 실력발이 안 돼서 죽네.
아니, 나 잘 버텼어.
아니, 어떻게 딱 이렇게 되냐?
음, 이거 사볼까요?
컴퓨터로 하면 잘합니다. 아, 진짜.
너무 못하는 것 같은 거야, 느낌.
아니야, 컴퓨터로 하면 잘합니다.
와, 자꾸 핸드폰 사가지고 똑같은 것 같아.
이게 바로 실력 차이.
핸드폰으로 해서 그렇습니다.
이거 뭔가 러시아,
어, 저기는 컴퓨터로 하고 진짜.
살짝 뭔가 이거 러시아 춤 같지 않아?
뭔 그딴 춤이죠? 러시아가 춤이 있었어요?
러시아 춤 같지 않아? 뭔가. 춤이 있지 않을까?
아!
쟤는 맨날 하다가 죽는다니까, 자꾸.
아.
쟤는 자꾸 포스피드 쓰다가 죽어.
인식을 하면 안 되겠다. 지금 사과님이 잼민님을 두들, 두들겨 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어?
아, 안 돼! 잘못 썼어.
결국 그 스킬을 잘못 써서
오히려 그냥 스킬 안 쓰는 게 나을 것 같은.
자, 그래도 한 명씩은 죽이.
갈매부로 갑시다.
갈매기로 간다고요?
갈매기 먹을래요? 속보! 속보! 김사과 채널의 사과가 갈매기 고기를 주로 먹어.
이렇게?
오, 돈이 사천칠백칠십칠.
아, 돈이 겁나 없네.
왜 이렇게 많아요? <laughs> 왜, 왜 이렇게 많아요?
저, 저 돈 없는 거야.
엄청난 돈을
내가 더
없는
모았죠.
많아.
거예요?
나 지금 삼천 원 있어.
어, 그래요?
응, 내가 더 많은 거야.
아니, 씨!
나 가운데 들어가서
아, 근데 진짜 잼민님 깔짝대기 잘하신다. 깔짝대요. 왜, 아, 깔짝대요.
깔짝대는 좋은 방법이지. 춤이다.
이게 바로
마법의 사막으로 가시죠.
Let's go!
아, 저거 진짜, 진짜 저거 열받는다니까요. 어, 예.
Let's go, let's go.
모스크바, 모스크바, 하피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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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모스크바, 모스크바.
내 이름은 모스크바. 그냥 모스크바.
잘 가세요. <laughs>
누가
한번 둘이, 아니, 있잖아요. 님, 님들 둘이,
왜 가까이 오세요? 버스패드 능력 뻔히 알면서.
님들 둘이 한번 투명 써보세요.
아니요, 싫어요.
싫어요.
저 투명 없어요, 참고로.
제 투명 아깝네.
돈 주시든가요? 돈을 주시든가요? 하하.
이건 질 수가 없어.
아?
돈을 주시든가요?
<laughs>
하하.
왜 이렇게 킹받지?
Let's go, let's go,
일로 와봐.
모스크바, 모스크바, 아베베로 퍼킹 나올 어.
네.
<laughs>
어.
야, 어부바지로 이겼다.
<laughs> 조금 운빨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아, 니가 잘 못 이겼어.
운빨이 아니면 스킬 파워.
심지어 그거 나도 푼 건데.
나 실수로 해서, 에이.
신기하네, 그 실력이
저는, 잼민님, 근데 칼 어디서 사셨어요?
왜 뽐낸 거야?
이거?
뽑은 거예요?
이거요?
얼, 얼마나 포켓깡을 했길래.
얻은 건데요?
오! 어, 저거 사기라니까.
아주
어, 잼민이 형 또, 아, 그랬습니다.
외계어를 하고 있는 원숭이가 있습니다.
원숭이 아니에요.
<laughs> 왜게요?
나무예요. 어.
원숭이.
모스크바, 모스크바, I better fucking know. Service, serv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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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모스크바, 모스크바, I better fucking know.
어, 얄미워, 얄. 이것도 이 춤이 제일 얄미워, 나는.
왜 그 춤이 가장 얄밉죠?
뭔가 손가락이 뭔가 너무 휘황찬란해서 무서워.
물음표. 아, 왜 자꾸 저부터 시작하죠?
이거 뭐야?
여기 또 이상한 춤 추고 계시는 잼, 잼민님인가?
저거 무슨 춤이야?
잼민님이네요. 아,
나 춤 맞춰서 이겼어, 심지어.
아, 스비 스비.
나 춤 맞춰서 이겼는데.
역시 가만히 있는 게 최고네요.
나 심지어 춤만 춰서 이긴 건 싫어.
역시 가만히 있는 게 최고예요.
아, 진짜 춤만 춰서 이겼어.
가만히 있어도 됩니다.
춰서 이겼어, 나 지금.
다다다다다.
그거 아니에요.
가만히.
모스크바, 모스크바, fucking.
네. <laughs>
제가 또 욕을 하신가요?
Air is a fucking awful. Air is a fucking awful. Air is a fucking awful.
잘 가시고.
아니,
가시기나 하시지.
가시라고요?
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아, 아팠어.
가라 낭 아니 아니 가라 이재원문.
아!
이게 너무 약하다니까? 이거 스압,
아니, 자꾸 잼민님이 본명 말하려고 그러는지 아니까요, 사관님.
한 명은 스압 쓰면 죽고, 한 명은 그냥 죽어.
이만두문 이만두문.
한 명은 핸드폰이라서 죽고, 한 명은 그냥 스압 써서 죽었네.
물음표?
아니, 한 명은 스압이 굉장히 약해요.
에, 야, 제, 사관님 이거 불러주세요. Air is a fucking awful.
그거 다, 바로 가지라.
Air is a fucking awful. 잘 죽으세요.
그거 너무 심해, 저거 솔직히.
에이, 어쩌라, 저쩌라.
사과님 열심히 하는 게 됩니다.
오, 소리는 fucking!
진짜 여기.
Air is fucking awful.
두두두두두두.
Air is fucking awful.
왜 이렇게 열받지?
잼, 잼미님 fucking 가다.
아, 정말 여기서 뽑았네.
갑자기 욕을 하는.
아, 아닙니다. 아, 욕을 잼미님이 하시고 계시잖아요.
예, 저는
에, 어.
시작했습니다.
에, 어쩌라.
무서워요. 저, 저거 나왔어요. 무서워요.
형, 그거 스킬 금지야. 너무 세.
아니, 사과님, 너무 비명이.
아, 그거 너무 세다니까?
안 돼!
어, 그 새끼 금지야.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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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아, 포스필드 업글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일로 와라. 어, 그 새끼 금지야. 너무 세, 그거.
예.
아, 진짜 그거 너무 세요. 잼민님, 솔직히 말해서.
잡아놓고 클릭도 못하게 만든 다음에 그냥 죽여버려.
자, 잼민님 레전드네. 어떻게 얼마나 뽑기깡을 했, 했길래 그런 fucking 같은 기술로 된 겁니까?
퍼킹이라니.
아니, 도대체 fucking 같은 기술을 왜 자꾸 쓰시는 겁니까? 도대체 왜 그러는 거죠?
아!
이렇게 쓰는 거야, 슬랍은.
Wow!
아.
아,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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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두두두두두두두두.
Air is fucking awful.
너 너무 좁은 데 맞아가지고.
Air is fucking awful.
오, 새로운 총.
갑자기 왜 욕을 하는 거죠?
Air is fucking awful.
갑자기 왜 욕을 하는 거죠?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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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아,
모스크바, 모스크바, better fucking now. It's fucking now. 안 돼! 아, 저거 깔짝대기!
<laughs>
깔짝 대기의 신, 박재민이야. 에이, 어쩌라, 저쩌라, 아무도 모르겠어.
Air is fucking awful. Air is fucking awful.
아, 라라라.
이거 영국 군가인데 이거 제 이거 잼민님이 그 한국어로 불러주신대요.
아니, 제가 언제요?
한국어로 욕을 아주 찰지게 해준다고 합니다.
와, 너, 너 안 해, 왜?
두두두두두두두두.
저요? 실수로 이거 케이에프씨 눌렀어.
그럼 당장 하지 마.
이 팀으로 간다.
너도 미친놈이야. 따다지요.
이 팀으로 간다. 이 팀으로 들어가자!
가 아닌데? 요?
팀 안 돼.
이걸? 아, 나 아까 이, 이 팀 했는데.
이 팀 아닌데요?
이 팀 아니네요.
팀 아닌데.
클래식이네.
아니, 완벽하게.
아깝누.
아, 나 마, 클릭이 안 됐어요!
클릭이 안 된 거 개웃기네.
언제요?
뭐예요?
아, 형.
포스필드를 쓰려고 그랬는데 왜 그 스킬을 쓰세요? 이거 공, 이거 골약법이, 아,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아무튼 이거 공, 뭐, 그, 어,
이 팀 고고!
이 팀, 아! 못 눌렀어.
팀.
아, 나 팀 혼자 되면 좋겠다.
팀 혼자 되면 좋겠다고요? 맛있겠습니다.
어?
어, 나, 내, 내가,
나 파랑인데요?
나이스.
<laughs> 저기가 혼자인데요?
내가 오히려 너네 혼자인데?
<laughs> 아니, 뭐 하냐고.
난 부계야! <laughs> 난 부계야!
<laughs>
레전드네요.
친구고.
이 팀 고고.
나만 당할 순 없지, 나.
만장일치로 이 팀이에요.
나만 당할 순 없어.
나만 당할 수 없다니요, 사관님.
네가 그럼 그 마음을 가져봐.
<laughs> 아무것도 아닙니다. 파랑팀이에요.
아, 나 또 혼자 팀이야, 왜?
안녕히 가세요.
아, 저거 너무 사기예요.
이게 너무 밸런스가.
보스배드 쓰면 쉬워요.
랜덤화 갑시다, 랜덤화.
좀 죽어요.
지금 다 일 대 일 대 일이거든요.
지, 비열한,
지금 투표 보세요.
비열한 녀석.
투표 클래식 랜덤화 <laughs> 이 팀.
안 돼. 안 돼. 랜덤화는 아닌데 클래식이다.
내가 다 없애줄 거야.
아, 보스배드 썼어야 했는데.
랜덤한데요? 잠깐만요. 저 멈췄음.
어, 아, 이거 랜덤 뭔데? 아, 랜덤 때문에!
씨.
아, 랜덤 때문에 죽었어!
랜덤화가.
아, 나 풀 스피드 타고 썼는데 이거 아니었어, 풀 스피드가. 갑자기 뛰었어!
자, 이 팀으로 들어갑시다.
안 돼요. 이거 돈 다
이제 지금 일 대 일 대 일이네요.
사 팀 있는데요. 사 팀 갑시다. <laughs>
일 대 일 대 일일걸, 그냥?
<laughs>
아니, 저 인원, 저 인원수 한 명 부족해가지고. 나 결리, 그러네 클래식이랑 똑같네.
달라, 왜? 아니, 왜 나만. 아닌데, 달라. 팀이야, 팀.
근데 팀이 없잖아. 막았어? 아!
이런 거
으! 으. 아, 진짜. 사관님 좀 봐주세요. 아, 진짜.
맞아요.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잼명이도 죽인 거야.
아, 잼미님이 죽인 거라고요? 그럼 잼미님 죽이실래요? 이 팀으로.
안 돼.
네, 이거 또 하면은 또 그거 될 것 같은데.
클래식 좀 잘 벌린다.
엄청 비싼
음.
아, 그러니까 여기는 사람들이 다 돈으로 모여, 막.
가격을.
그니깐요.
죽이면 돈이야.
음, 오천 원짜리.
죽이면 돈.
그 죽이면 돈을 주니까 죽이면 좋지 뭐. 뭐야, 쟤는.
저 죽이면 돈자랑 만났다니. 어?
쟤는,
아니, 렉 없다!
쟤는 왜 지가 죽었냐?
아, 렉 없가요, 여러분들.
이 둘이 지금 자살을 했어요. 저 둘이 지금 자폭했어요. 이 형은 시크스다 죽을 거야. 얘는 그냥 렉 걸려서 죽었어요.
아, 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십팔 분이 넘었네요.
아니에요.
아, 이십 분까지 가야죠.
아, 이십 분까지 간다니요!
끝까지 가야죠.
힘들어요!
아닌데요. 이십 분까지는 해야죠.
목 아프다고요, 벌써.
내가 해줄게요, 그럼.
네, 그래요.
이십 분, 딱 이십 분까지는 해야죠.
어, 루비!
아유, 약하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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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했다.
이 분 더 해야 돼요.
약하군.
안 돼! 안 된다고. 안 돼.
쟤는 뭐.
아유, 계약하시네.
인,
아, 진짜.
재민이 별거 아니네.
아, 진짜. 나무 모욕하지 마, 마세요.
너 진심 모드로 해봐, 한번.
진심보다 컴퓨터 아니면 안 된다니까요? 컴퓨터 아니면 안 돼요, 애초에.
제가 재민이 형 나부터 죽여, 자꾸.
아, 포필 없는데? 죽였는데?
저 형이 제일 약한 거 아니야, 어차피.
<laughs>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잼미님이 제일 약한 것 같거든요.
저,
어, 지금 이제 일 분만 지나면 됩니다. 한 삼십 초 정도?
삼십 분 동안 해볼까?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아니요?
예, 그럼 제대로.
아니에요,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노동.
제가 구독을 누르면 공을 칩니다.
난 주인이 더 낫지 않을까?
구독!
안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laughs>
뭐야, 저거.
아, 저 형가 지 알아서 죽은 것 같은데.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벌써 이십 분이 됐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
바이!
빠이!
재민형은 못생겼습니다.